정치인들 보고 왜 입 벌구라고 하는지 알겠어요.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걸 안 하고 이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에. 평화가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? 입으로 평화 평화하면 평화가 옵니까? 그리고 싸우지 않는 평화, 누가 그걸 안 원해? 원하지. 근데 이런 얘기를 그냥 하면 그냥 평화가 와? 그리고 코리아 리스크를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만든다, 이런 얘기하면 그냥 그렇게 실현이 됩니까? 본인이 신인 줄 알아? 너무 이상해요. 그리고 남북이 어떻게 공동성장할 건데? 김정은과 친합니까? 걔가 말을 들어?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그걸 안 하고, 그리고 우리 국민과 같이 지금 현실에 발을 딛고 그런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현실성이 없는 얘기를 해요. 이렇게 지껄여. 그리고 사실 이렇게 현실성이 없는 얘기도 대통령으로서 이 얘기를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되거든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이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, 이걸 해야 되거든요. 그건 없어. 이래야 된다. 자기가 신이야? 아, 정말 하나만한 소리를 에 이러고 하고 자빠졌어요. 지금 우리 국민은 뭘 원해요? 지금 고환율에 고물가에 힘들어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길 원하고, 지금 남북한 관계에 대해서는 남북한 통일을 얘기하기 전에 남한 국민의 민심부터 통일시켜. 본인이 뭐라고 했어요? 취임하면 정치보복 안 한다고 했지? 정치보복 안 하고 국민 통합시킨다고 했어. 근데 날마다 진보의 대통령이잖아. 지난번에 보수의 대통령, 우파 유튜버만 보더니 본인은 좌파의 대통령이네? 진보의 대통령이고. 그래서 그쪽 유튜버의 김어준 씨한테 가서 총재님하고 조아리고, 그리고 뭐 좌파 시민단체에서 운영하는 무슨 대회 같은데 십이삼 무슨 기념 대회 같은데 나가고, 반쪽짜리로 오히려 본인이 취임하기 전보다 더 많이 분열시켰어요. 본인이 했던 말을 하나도 못 지키고 있어. 그런 사람이 남한도 더 분열되고 더 미움이 올라오고 경제도 더 개판쳐서 지금 환율이 이게 뭡니까? 원화 가치가 이게 뭐고, 날마다 돈 풀어서 통화량 증가하니까 통화 가치 폭락해서 환율은 오르고 유가는 급등하고 국민들은 아주 살기 힘들어 팍팍해 죽겠는데 헛소리, 코리아 리스크가 어떻고 프리미엄 어떻고 이런 소리 나고 자빠졌고, 그리고 현실에서 엄연히 볼 때 날마다 국민들이 싸우고 찢어지는 대한민국을 국민들이 보고 있는데 뭐 남북 통일을 얘기할 재비가 됩니까? 본인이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? 이렇게 남북 통일까지 가려면 우리끼리라도 하나가 돼서 뭉쳐야 된다고 하고 강자의 관용을 보여야 돼. 이미 끈 떨어진 년처럼 비상계엄 한 번 해서 감옥에 있는 전직 대통령과 영부인한테 계속 겁박하고 있는 걸 멈추고 국민 마음을 통합합시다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